요즘 제가 아주 그냥 고민하는 것이 한두 가지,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저한테 SOS가 많이 와요. 목사님, 지금 국회에서 제2모 정당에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이걸 국회에서 통과시키려고 합니다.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으냐. 어떻게 보면 거대한 뿔이에요, 지금. 우리 힘으로 감당이 안 될 정도로 거대한 뿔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요, 기가 막힌 게 하여튼 언어의 프레임을 갖고 간다는 선수들이에요. 그래서 뭘 만들어요? 차별, 포괄적 차별금지법. 포괄이라는 말도 좋고 차별금지. 누가 차별하는 걸 좋아하겠어요? 이런 말을 들고 가 사실은 동성애법을 통과시키는 것이. 여러분, 동성애법이 통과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알아요? 제가 이런 설교도 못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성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 믿어야 된다 그러면 그 말 자체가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어겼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성경의 절대적 권위를 얘기하면 그것도 차별, 왜 다른 종교의 것은 왜 절대적이라고 말하지 않느냐 그러면서 내가 또 걸리는 것이, 예를 들어서 좋은 말은 다 들고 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용어를 만들려고 해요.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아니라 과잉 역차별법. 이제는 언어를 따라가면 돼요. 과잉 역차별법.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유럽은 이미 다 넘어갔어요. 유럽은 예수님의 절대적 진리를 강단에서 설교를 못해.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말을 못해. 성경의 절대적 권위를 말씀을 못해. 그래서 유럽 교회가 다 문 닫은 거예요. 유럽 교회가 문 닫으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 주일학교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학교가 없고 교회가 문 닫았는데, 교회 문 닫고 주일학교 없는데 무슨 수로 예수를 믿습니까? 어디에서 복음을 받아? 혼자서 깨닫는다? 아이고, 꿈깨요, 꿈깨. 아무런 어떤 플랫폼이 없는데, 영적인 복음의 플랫폼이 없는데 어떻게 예수를 믿느냐고요. 이거 지금 거의 통과할 상황이 됐어요, 지금. 보통 뿔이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2009년도에 미국에도 척 콜슨이라는, 찰스 콜슨이라는 훌륭한 분이 계세요. 그분 중심으로 해가지고 맨하탄 선언이라고 했어요. 만약에 미국의 동성애법 통과시켜가지고 설교 함부로 못하게 하고 성경 못하게 하고 이러 다 못하게 한다면 우리는 시민 불복종을 할 것이다. 그래서 Call to Civil Disobedience 그래가지고 잘못된 사회법에 대해서는 시민 불복종 운동을 벌일 것이다. 이것 때문에 만약에 감옥에 간다면 모든 목사들이 감옥 가자 그랬어요.